안녕하세요, 모험가 여러분. 해변 그 이상을 선사하는 5개의 열대 천국으로의 여행을 준비하셨나요? 첫째, 인도네시아 발리입니다. 완벽한 조화의 장소죠. 해변뿐만 아니라 우붓의 평화로움, 투람벤의 맑은 바닷속 다이빙, 그리고 전통의식의 영적 체험이 있습니다. 둘째, 몰디브는 진정한 탈출을 정의합니다. 푸른 바다 위의 빌라에서 아침을 맞이하고 바다거북과 스노클링을 즐기며 별빛 아래에서의 저녁 식사를 상상해보세요. 일생에 한 번 있을 만한 순간을 위한 투자입니다. 셋째, 코스타리카는 모험가의 천국입니다. 몬테비르데 열대우림에서의 트레킹, 급류 래프팅, 그리고 아레날 화산의 장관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스릴 넘치고 지속 가능한 휴가를 즐겨보세요. 넷째, 태국입니다. 크라비와 피피섬에서의 완벽한 조합을 만나보세요. 웅장한 석회암 절벽과 숨겨진 해변, 전통 태국 마사지와 전설적인 길거리 음식까지 모두 즐길 수 있습니다. 다섯째, 카리브 제도입니다. 도미니카의 원시적인 강과 폭포에서 진정한 카리브의 정신을 발견하거나 자메이카의 레게 에너지와 따뜻한 환대에 빠져보세요. 모두 느긋한 리듬과 선명한 색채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평화로움부터 모험, 문화까지 어느 천국이 당신을 부르나요? 목적지를 선택하고 가방을 싸서 모험을 시작하세요. 아름다운 열대 세계가 기다리고 있습니다.